까마귀와 물병. 뜨거운 여름날이었습니다. 까마귀 한 마리가 목이 바짝 말라 이곳저곳을 날아다닙니다. 그러다 우연히 작은 물병 하나를 발견합니다. 그 안에는 분명 물이 들어있었지만 까마귀의 부리는 물에 닿지 않았습니다. 까마귀는 고개를 숙여도 보고 병을 기울여 보기도 합니다. 잠시 멈춰선 까마귀. 안 되는 건가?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었겠죠. 하지만 까마귀는 날아가 버리지 않았습니다. 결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주변을 둘러봅니다. 바닥에 흩어진 작은 돌멩이들이 까마귀의 눈에 들어옵니다. 까마귀는 돌 하나를 집어 물병 안에 떨어뜨립니다. 툭. 아주 작은 소리였습니다. 돌 하나, 그리고 또 하나. 물은 조금씩, 정말 조금씩 위로 올라옵니다. 눈에 띄지 않을 만큼 느린 변화였지만 까마귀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마침내 물은 까마귀의 부리에 닿을 만큼 올라왔고 까마귀는 조용히 물을 마십니다. 한낮의 숲, 햇빛이 잎사귀 사이로 뚝뚝 떨어지는 시간에 사자는 커다란 몸을 땅에 기대고 잠들어 있었습니다. 숨소리도 느릿했고 앞발은 무심하게 늘어져 있었죠. 그런데 그 사자 주변을 아주 작은 발걸음이 지나갑니다. 생쥐였습니다. 생쥐는 원래 조용히 다니는 동물이죠. 소리 없이 빠르게 눈에 띄지 않게요. 그런데 그날은 달랐습니다. 낙엽이 한 장 발밑에서 미끄러졌고 생쥐는 균형을 잃고 툭 굴러가듯 사자 쪽으로 넘어졌어요. 그리고는 정확히 사자의 얼굴 근처까지 와버렸어요. 숲이 멈춘 것처럼 조용해졌습니다. 다음 순간 사자의 눈이 번쩍 뜨입니다. 사자는 벌떡 일어났습니다. 거대한 몸이 일어나자마자 숲의 그림자가 바뀌는 느낌이었어요. 생쥐는 얼어붙었습니다. 달릴 수도 없었고 숨을 수도 없었어요. 사자의 앞발이 내려옵니다. 아주 느리게.
하지만 느린 게 더 무서운 순간이 있죠. 사자는 포효하듯 으르렁거립니다. 화가 났습니다. 아주 당연하게도요. 사자는 생쥐를 앞발로 꾹 눌러잡고 말합니다. 감히. 그 한마디가 생쥐에게는 마지막처럼 들렸겠죠. 그런데 그때였습니다. 사자는 생쥐를 내려보다가 갑자기 잠깐 멈춥니다. 생쥐는 눈을 질끈 감고 떨면서도 작게, 아주 작게 말합니다. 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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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살려주시면 언젠가 꼭 갚을게요. 사자는 그 말을 듣고 웃지도 비웃지도 않았습니다. 그냥 조용히 숨을 내쉬고는 앞발을 뗍니다. 그리고 작게 말합니다. 가거라. 그 순간은 대단한 선언도 아니었고 멋진 연설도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그 짧은 한마디가 숲의 분위기를 원래대로 다시 되돌려 놓았어요. 시간이 조금 흘렀고 사자는 다시 숲을 걷고 있었습니다. 늘 그렇듯 강했고 늘 그렇듯 혼자였죠. 그런데 사냥꾼이 놓아둔 덫을 사자가 피하지 못했습니다. 발이 걸리고 몸이 움직이는 순간 그물이 위에서 툭 떨어지며 사자의 몸을 한 번에 감싸버렸어요. 사자가 바둥거립니다. 한 번, 두 번, 크게. 그런데 그럴수록 그물이 더 조여듭니다. 발톱이 허공을 긁으며 발버둥치고 낙엽과 먼지가 날리고 숨이 거칠어졌죠. 그리고 사자는 딱 한 번 절박하게 포효합니다. 숲에서 가장 큰 목소리가 그날은 도움을 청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멀리서 작은 움직임이 보입니다. 생쥐였어요.
너무 작아서 처음엔 그냥 바람에 흔들리는 잎사귀 같았는데 가까워질수록 분명해졌습니다. 생쥐는 사자를 보자마자 망설이지 않고 달려들었어요. 그리고 그물 앞에 딱 붙습니다. 이를 갈기 시작합니다. 쓱쓱, 싹싹, 쓱싹. 작은 이빨이 그물을 조금씩 끊어냅니다. 시간이 길게 느껴집니다. 사자의 숨은 거칠고 생쥐의 몸은 작게 떨리지만 멈추지 않습니다. 쓱, 싹. 그리고 마침내 뚝, 탁! 줄 하나가 끊어지며 그물이 풀리기 시작했습니다. 사자는 그 자리에서 멈춰섭니다. 달아나지도 않고 소리치지도 않습니다. 그냥 생쥐를 바라봅니다. 조금 전까지만 해도 발끝으로도 밟을 수 있었던 존재. 그런데 지금은 그 존재가 자신을 풀어준 겁니다. 사자는 잠깐 말을 잃은 듯 하다가 아주 짧게 말합니다. 고맙다. 생쥐는 사자를 쳐다보았습니다. 그리고 그냥 고개를 한번 끄덕입니다. 둘 사이의 마음의 거리가 눈에 띄게 가까워집니다. 여우와 신포도. 어느 날 여우 한 마리가 길을 걷다 탐스러운 포도송이를 발견합니다. 높은 가지에 매달린 포도는 햇빛을 받아 금방이라도 터질 듯 반짝였죠. 포도가 가까이 있었다면 요렇게 따서 맛있게 얌얌 먹고 싶었겠죠? 하지만 포도는 꽤 높은 곳에 있습니다. 여우는 먼저 연습을 해봅니다. 그러다 펄쩍 뛰어오릅니다. 하지만 닿지 않아요. 더 힘껏 뛰어봐도 포도는 여전히 여우 손길보다 조금 더 높은 곳에 있습니다. 아이쿠, 아깝네요.
오, 슈퍼맨인데요? 여우는 잠시 숨을 고릅니다. 주변을 살펴보고 발밑을 살피고 다시 시도해 봅니다. 그렇지만 포도는 여전히 그 자리에 있습니다. 높이 매달린 포도송이. 여우 시선보다, 여우 손길보다 조금 위에 있었습니다. 잠시 침묵이 흐릅니다. 여우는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여우는 고개를 돌리며 이렇게 툭 내뱉습니다. 저 포도는 어차피 쉬어서 못 먹을 거야. 여우는 마치 아무 일 없었다는 듯 유유히 자리를 떠납니다. 개와 그림자. 개 한 마리가 길을 걷고 있었습니다. 입에는 방금 얻은 맛있는 고기 한 덩어리를 물고 있었죠. 냄새도 무게도 아주 완벽했습니다. 개는 스스로 충분하다고 느꼈고 발걸음도 가볍게 시냇가에 놓인 나무 다리에 올라섭니다. 다리는 높지 않았지만 아래로 흐르는 물은 또렷이 보였습니다. 그 순간 개는 다리 아래에서 다른 개 한 마리를 봅니다. 자기와 똑같이 생긴 개, 그리고 그 입에 물린 자기 것보다 더 커 보이는 고깃덩어리. 개는 걸음을 멈춥니다. 저 개는 내 것보다 더 큰 고기를 물고 있네. 사실 현실이 아닌 환상이었지만 비교에 눈이 먼 개에게는 나무떡이 더 커 보일 뿐이었습니다. 비교는 늘 이렇게 조용히 시작됩니다. 개는 다리 난간 쪽으로 조금 더 다가갑니다. 고개를 숙이고 다리 아래를 다시 봅니다. 저것도 내가 더 가져야지. 그 생각을 결정하는 데는 아주 짧은 시간이면 충분했습니다. 개는 입을 벌렸습니다. 그 순간 입에 물고 있던 고깃덩어리가 툭 하고 다리 아래로 떨어져 버렸어요. 물에 닿는 소리조차 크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다리 아래에 있던 그림자는 물결과 함께 사라졌습니다. 개는 다리 위에 멈춘 듯 서 있습니다.
입은 비어있고 눈은 다리 아래를 안타깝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조금 전까지 분명히 가지고 있었던 것. 아무도 빼앗지 않았고 누구와 경쟁하지도 않았습니다. 오직 스스로의 선택이었죠. 개는 다리를 건너옵니다. 고기도 없이요. 발걸음은 느리고 꼬리는 축 처져 있습니다. 다리는 여전히 그대로인데 자신만 달라졌습니다. 숲속에 길 하나가 있었어요. 멀리 작은 나무 그늘까지 이어진 길이었죠. 토끼는 그 길을 아주 잘 알고 있었어요. 몇 번만 뛰면 금세 도착하곤 했으니까요. 거북이는 그 길을 자주 가보지 못했어요. 걸어도 걸어도 끝이 잘 보이지 않았거든요. 어느 날 토끼가 말했어요. 저기까지 가는 거 생각보다 힘들지 않아. 거북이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그저 길을 바라보고 있었죠. 토끼는 웃으며 말했어요. 누가 빨리 가나 볼까? 거북이는 고개를 천천히 끄덕였어요. 토끼는 출발하자마자 앞으로 뛰어나갔어요. 숨도 차지 않았고 발걸음도 가벼웠죠. 뒤를 돌아보니 거북이는 아직 출발선 근처에 있었어요. 토끼는 잠시 멈췄어요. 주변을 둘러보니 나무 그늘이 있었고 바람이 시원했어요. 아직 시간이 많아. 토끼는 그늘에 앉아 쉬었어요. 아, 졸려. 눈이 스르르 감겨왔어요. 그동안 거북이는 아주 천천히 걷고 있었어요. 빠르지 않았고 서두르지도 않았어요. 날아가는 새들이 보였고 햇빛의 위치가 조금씩 달라졌어요. 거북이는 멀리 있는 끝을 보지 않았어요. 그저 자기 발 앞만 보며 한 걸음 또 한 걸음 천천히 쉬지 않고 걸었어요. 토끼는 눈을 떴어요. 햇빛이 아까와는 다른 방향에서 내려오고 있었죠. 토끼는 벌떡 일어나 다시 달리기 시작했어요. 이번엔 정말 빠르게 달렸어요. 숨이 차올랐어요.
그런데 앞쪽에 작은 그림자가 보였어요. 거북이였어요. 토끼는 더 빨리 달렸어요. 하지만 거북이는 이미 그늘 아래에 서 있었어요. 거북이는 숨을 고르고 있었어요. 기뻐하지도 내가 토끼를 이겼어 라는 성취감에 빠지지도 않았어요. 담담한 표정이었죠. 토끼는 그 자리에 멈췄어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숲은 조용했어요.